어린 놈도 아닌 너, 금수, 야당, 한동훈의 막말 릴레이. 그러니까.
예, 그 개인적 감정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순간적 개인적 감정이냐. 근데 그 개인적 감정이 오래 가는 거죠. 그걸 통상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? 뒤끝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죠.
<laughs> 네.
지금 우리 정치를 보면은요, 참 답답합니다. 얼마 전에 신문 칼럼에 있었던 그 내용인데 1980년대 후반에 그 홍콩 느와르 영화 영웅본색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.
네. 네.
그 영화 대사 중에 강호의 의리가 사라졌다라는 이런 말이 있는데 지금 우리 정치가요, 품격이 사라졌습니다. 이게 아무리 과거에는 이러지 않았거든요.
네.
그런데 지금 이 너무 원색적인 용어가 오가면서 전체적으로 정치가 국민들의 신뢰를 잃는 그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방금 이렇게 이제 저 막말 릴레이는 자기만 자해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 전체를 자해하는 거다. 그래서 자제해야 됩니다.